렉사르, 그 상대는 안두인.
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.
사냥을 시작하지.
뭐냐, 천정내열 사진가 이거? 흠,
다친 사람 있나요?
북녘골? 이걸 깔아주면 북녘골에다가 그 카드 뽑으면서 체력 이 주는 버프 주지 않으려나? 역시 사제놈들 하는 게 항상 똑같다니깐.
어, 어.
그리고 이번에 저격을 걸어놓으면은 뭘 뽑더라도 삼 코엔 대부분 죽겠지? 사 대이면 못 버티니까.
다친 사람 있나요?
북녘골 또 뽑았네.
어, 어.
개꿀. 그 다음에는 무난하게 빈덧 하나 걸어주고, 어디 보자. 북녘골이 지금 적팀 여섯 장 중에 치마랑 북녘골이랑 그거 보호막은 <laughs> 제 하수인 북녘골밖에 없는 걸까?
저보다 훨씬 강하시네요.
<laughs> 아, 나갔어. 아, 개웃기네. 역시 게임은 상대방 빡친 게 제일 재밌다니까. 특히 하스스톤에서는. <laughs> 아, 개웃기네.
렉사르, 그 상대는 메카 자락사스.
흑마? 흑마는 처음 보네. 서- 이번 선술, 선술집 난투에서는. 흑마는 뭔 덱이 쓰려나?
봄타는 군단의 메카군주 자락서스님이 상대해주마.
버흑?
사냥을 시작하지.
버흑인가 리롤 그런 거? 리롤은 아닌, 아닐 것 같고.
무슨 흑마가 나올지 몰라서 멀리건 어떻게 잡아야 될지 모르겠네. 그냥 징표사격 빼면 웬만하면 다 있으니까 일단 이렇게 가야겠다. 어차피 덫 다섯 개 중에서 뭔가 쓰면 되겠지 뭐. <laughs> 상대방 일 턴 쉬었으면 이제 뭐가 나오더라도 무난하게 처리할 수 있는 저격을 딱 걸어주고. 뭐야 저건.
어둠 삭제!
뭔데? <laughs> 리얼 질겜 뭔데 저거? 뭐 걸지? 음, 그냥 이거나 쓰지 뭐. 무난하게 폭덫. 드루이드인가? <laughs> 무엇이냐 저건. 음, 일단 이건 폭덫으로 잡힐 거니까 눈속임이나 빙덫은 걸지 말고 압력판 정도? 뭐냐 저 신개념, 신개념 흑마는. 이번 선술집 난투에서 처음 보는 이상한 흑마네요 저거. 신기방기해. 비추꽃이랑 마력 깃든 까마귀랑 달숲 차원문?
누구나 원하는 게 있기 마련이야.
<laughs> 응, 잘 가고. 그 다음에는 이제 압력판이랑 음, 한 대 때려놓지 뭐.
감히 사냥의 제왕에게 도전하느냐?
어우야, 랩터 콩크? 저런 거는 깔끔하게 빙덫으로 올려줍시다. 혹시 공격 안하고 주문 써도 뒤지는 거고 이거는.
누가 감히 날
오우야, 뭐야 저거. 흑마카드. 아, 안돼. 원래 저걸 올릴 생각은 없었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은데. 근데 제가 공격 더 센데 저게? 우가가미가 공격력 더 세네 저거. 개꿀?
그 다음에 누가 감히 한 번 더 나올 것 같으니까 이번에는 눈속임 걸어보, 걸어봅시다. 그리고 징표를 한 대 때려놓고, 어, 이건 필요 없고 압력판은 계속 나오니까 코브라 사격. 음, 저 친구 저거 <clears throat> 누가 감히 안 뽑고 때리는구만. 머리 잘 썼어. 하긴 뭐 저 정도는 예상할 만하지.
누가 감히 날
근데 패, 패 없네 이제. 어디 보자. 이거는 코스트 안 되네. 음, 일단 빙덧으로 하나 올리고, 아 이거 올라가면, 아 근데 어차피 상관없겠다. 저거 하나 올리고 그 다음에 다시 나올 때 사 대 맞게 하고 영능 한 대 때려놓고 톡.
어둠
<laughs> 어둠을 등자 또 썼어 저 친구 저거. 압력판, 압력, 압력, 압력판 써지고 누가 감히 올라가고. <laughs> 개빡치겠다 저거 진짜. 역시 게임은 상대방 빡치라고 하는 겁니다. 아 너무 웃겨. 얘 저거 누가 감히 벌써 세 번째 올라가지 않았나? 쟤 나, 다시 나온 것만, 아니, 나왔다가 세 번째 들어간 것 같은데 지금 세 번째 나왔다가 무슨 비밀이야 저건.
누가 감히 날
푹. 응, 니 본체. <laughs> 아 개웃겨 진짜. 나이스 칠렘. 이게 낫겠다. 어, 이리 와라. 톡.
<laughs> 게임 하기 싫겠다 쟤. 패 다 나가고 심지어 영능도 나보다 약해.
어둠 삭제!
오우야. 영어 영 쓰네. 영어 영. 음. 알아. 평타촉? 뭔 비밀이지 이건?
드디어 나의 뜻을 이어받을 자로.
카자쿠스? 이거 필드 정리 못하면 죽을 텐데 어차피. 아, 증발하기인가 혹시? 아, 증발시키기인가? 아, 뭐 그럼 나야 좋지. 더 오래 괴롭힐 수 있으니까. 그래, 최대한 버텨봐. <laughs> 올. 음, 다 필요 없... 저격? 저격 어차피 나오긴 하는데 저거 두 개가 쓸, 너무 쓸모없어가지고 그냥 저격 뽑았습니다. 눈속임이랑 이것도 걸고 이것도 걸고 이것도 걸고 영능 쓰고. <laughs> 아, 개웃기네. 해봐, 뭐 해, 뭐 해봐. 다 해. 하고 싶은 건 다 해봐. 다 해, 다 해. <laughs> 뭐지, 쟤 뇌정지인가?
파괴해야 한다.
저기요, 흑마님? 뭐야, 인사, 인사 왜?
즐거운 할로윈 축제라.
아, 할로윈 그거구나.
파괴해야 한다. 즐거운 할로윈 축제라.
할로윈 축제라네. 뭐야, 쟤 나갔어? 저기요, 흑마님? 흑마의 탈을 쓴 법사님? 움직이시죠? <laughs> 쟤 강종한 것 같은데. 렌, 렌뽑 했나, 렌뽑?
파괴해야 한다.
아, 렌뽑까지 할 필요 없구나. 이건 그냥 강종. 강종해네, 저거 강종.
시간이
저기요 흑마님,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. 아무리, 예? 아무리 게임 하기 싫어도 일단 끝은 내야죠.
파괴해야 한다.
아, 강종이 아니라 저 파괴해야 한다가 저기 위협인가? 아, 지금 매크로 막 하는 건가? 아닌가? 내가 저, 저 스킨을 써본 적이 없어가지고 저게 아무것도 안 할 때 가만히 있을 때 나온,
시간이
상대가 떠났.
아, 떠난 거 맞네. 개꿀? <laughs> 한 번은 사람 상대방이 강조했고 한 판은 지 분에 못 이겨서 나가네. <laughs> 아, 존나 웃기다 진짜. 내가 예전에 라, 그 뭐냐 라스타칸이었나? 그거 모험 모드 할 때 그, 그 여덟 번째 상대로 저 미친 미친 그 덫냥이 상대 보스로 나왔을 때 얼마나 빡쳤었는데 그 기분을 그대로 느끼게 해주지 적들에게.
렉사르, 그 상대는 루나라.
드루이드면은 토큰 드루 정도? 요즘 쓸만한 게 토큰 드루밖에 없어가지고
숲이 맞서 싸운다.
사냥을 시작하지.
토큰 두루면은 일단 폭덧 먼저 찾아야지. 아, 선공이네. 근데 덫냥은 무조건 후공이 더 좋은데 상대방 플레이 보고 덫 걸 수 있어가지고 까비. 음, 폭덧 걸고. 왜 이렇게 플레이가 느려 저 친구. 이코, 이코에 뭐 할 것도 없을 텐데. 저 친구 저거 지금 딴, 딴 거 하고 있다 지금.
그래, 이러면 어떨까?
아니면 설마 저격 의심해가지고 뭐. 오, 폭도 빼는 플레이 좋아. 저 친구가 망설인 거 보니까 혹시 저격인가 해가지고 계속 망설인 거 같긴 한데, 그럼 이번에 저격을 걸게 된다면? 아까 뭔가 하수인 내려다가 만 거 같거든요 제 생각에는. 낸 거, 하수인 내려다가 저격이면은 바로 잘리니까 이번엔 폭도 안, 이번엔 폭도 아니야 친구야. 그리고 이거랑 압력판 정도? 그 주문 써서 나와도 한 놈 뒤지고, 저 그냥 하수인 뽑아도 저격으로 한 놈 뒤지고. 개꿀?
아, 저거 빅, 빅드룬가 설마? 뭐야 저거. 아, 그냥, 아, 저거 뭔지 알겠다. 그거네 저거. 아, 이거는 내 카운터인데? <laughs> 덫냥 그 카운터인데 저거? 저거, 저거 그거인 것 같거든요. 그 뭐냐, 그 주문 쓰면은 카드 뽑는 거, 그, 그거 쓰면서 영 코짜리 주문, 영 코짜리 주문 계속 쓰면서 그, 그 뭐냐, 본체 공개를 엄청 높여가지고 죽이는 거, 그거 같거든요. 그거. 그게 아마 육 코, 칠 코부터 스타트인 걸로 알고 있는데, 이거 어차피, 어차피 하드 카운트당에 지니까 그냥 항복할게요. 적, 적, 뭐냐, 적이 재미 보기 전에.
잘 싸워. 항복하게.
개꿀?
네 허위를 받아들이마.
난, 난 내가 즐거운 건 괜찮지만 상대가 즐거운 건, 즐거운 건 보지 못한다고? 아, 천정, 천정내열 사제 한 번만, 한 번만 더 나왔으면 좋겠다. 이거 영상 찍기 전에 침대, 뭐냐, 누워가지고 폰 싸다가 천정내열 사제 만났었거든요? 그때 레전드였는데 진짜. 그걸 영상 찍었어야 됐는데 아깝다. 내가 후공이어서 일 턴, 일 턴에 바로 동전, 동전 저격 걸어가지고 상대방이 그, 그 뭐냐,
상대는
네 영혼은 내 것이다.
마법 코스트 하나 줄여주는 거 그거 딱 이 코스트에 쓰는데 그거 바로 잘리고, 그 다음에, 그 다음에 그 뭐냐, 아니다, 그만.
사냥을 시작하지.
아, 어쨌든 레전드였습니다. 천정열, 에, 뭐지? 하수인, 아니 하수인, 하수인이란다. 흑마가 좀 자주 보이네. 일단 이 친구는 동전에서 일 대만 맞아도 되, 되는데 이거 아마 일, 일 코어 공허방랑제 나온 거 보니까 이거 위니 같거든요? 위니면은 어... 음, 이게 그 화염인프인가 그거 나온, 나올 것 같으면 저격 거는 게 맞고, 아니면 그냥 무난하게 빙덧 가는 게 좋은데, 어차피 일 대 맞아도 상관없으니까 그냥 화염인프 견제로 이거 하나 갈게요.
나는 기다.
화염인프는 아니면 뭐 이 코짜리 뭐 그 뭐 <clears throat> 능력, 능력은 안 좋은데 그 능력치가 좋은 카드 그런 거? 아니네? 뭐지? 여기서 영능을 쓴다고? 음, 그럼 이번엔 올려, 올려야지. 올라가시고, 저거 다시 뽑네. 음, 죽으시고. 그 다음에는 음, 이거? 이게 좋겠다, 무난하게. 피유 임프?
파티를 즐기.
음, 아군 하수인을 처치하고 일, 이를 얻습니다. 위니, 위니가 맞는 것 같긴 한데 뭔가, 뭔가 좀 특이한 위니, 위니네요, 저거. 음, 죽으시고. 섬광? 흑만 어차피 비밀 없으니까 비밀작전 뽑아야지. 그 눈속임은 이번 판에 별로 쓸모가 없겠네요. 윈이면은 마법 써봤자 어차피 어둠 화살 뭐 그런 거 상대방 하수인 정리, 상대방 하, 어, 뭐야. 개꿀? <laughs> 압도적인 힘을 쓰네. 개꿀? 오, 화염 임프 이제 나오네. 저 친구 저거 화염 임프 계속 견제하다가 이제 나온 건가? 뭐 그러면은 어, 빙덧으로 넣어줄까? 아니면은 눈속임 한 대 맞고 들어갈까? 음, 일단 눈속임이랑 이거 걸어주면은 일단 쟤는 나를 못 때리고, 쟤 저거 화염 임프 말고 다른 하수인 나오면 저격으로 정리되고, 명치 톡톡 정리되시고, 화염, 화염 임프를 또 꺼내? 저 친구 여기, 여기서 더 걸면 저 친구 화- 폭덫이나 뭐 그런 거, 폭덫이나 아니면은 아까 그거 눈속, 눈속임 이건 줄 알고 아마 압도적인 힘 걸고 때릴, 아니 눈속임인 줄 알고 압도적인 힘 걸진 않겠구나. 일단 폭덫은 가장 무난하고 그냥 때릴 경우 폭덫, 폭덫 효과가 좋고, 어 그리고 상대방 압도적인 힘을 쓰면은 폭덫에 안 죽으니까 압력판으로 정리되게 하고, 어 그 다음 그냥 평타 한 대 톡. 자, 하고 싶은 거 다 해봐 친구야. 다 해봐.
뭘 할 거니? 압도적인 힘이든 아니면 그냥 평...
할 수 있는 게 너무 많.
<laughs> 응, 둘 다 죽으시고. <laughs> 나갔어.
이번뿐이다.
<laughs> 아, 너무 재밌다. 안두인, 안두인 성님의 명언. 게임은 상대방 빡치라고 하는 겁니다의 전형적인 예였습니다.